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코.
방꽃!
오늘은 방꽃님이 직접 만든 너나벽을 해볼 겁니다.
예!
우와! 안 신나 근데 하나도.
힘들지 않았어요.
맞아요. 간단하게 월렛을 썼거든요. 자, 그러면은 지금 크리에이티브니까 니부터.
네.
자, 내가 뽑아볼게.
네?
내가 뽑아볼게.
에?
응? 넣은 거 맞아?
오류구나. 아, 죄송해요. 좀 고칠게요. 멈춰요. 네.
정지! 자, 이래도 안 되면
되죠?
안 돼요.
디스펜서네. 뭐 하세요? <laughs>
이렇게 만들면 될 것 같아서.
아, 드롭.
어, 나왔다! 아, 나 내가 실수로 버려버렸어, 그거를. 아.
없어진 거 하면 돼요. 제가, 뭐야. 없어진, 제가 볼게요. 거기 뭐 있었어요?
여기에는 지금 꽃등심 vs 치느님이 있어요.
그럼 도티엔 잠들이네. 넣어요, 빨리.
도티 vs 잠들이에요?
<laughs> 네.
안 돼! 야, 도티님과 잠들이야!
아!
어떡해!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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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아, 그래, 난 도티 잠들님 어떡하지? 아, 도점님?
그거 얼굴로 아까, 글씨로 쓰죠. 글씨.
아니야, 만들어.
얼굴이 너무 못 만들어. 아, 괜찮아! <laughs> 그거 하면 돼.
일단은 살색, 살색, 살색,
살색은.
살색,
아, 저기 살색은 너무 기본 아닙니까?
하얀 점토, 살색, 하얀색 점토, 흰색 테라코타가 살색이니까.
못 찾겠어. 어디 있니?
아, 저는 결정했습니다.
선생님! 테라코타를 못 찾겠어요.
네, 축하해요.
안 돼.
네, 여러분이 지금 이 노란색을 보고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테라코타 찾았어.
눈을 만들 거야.
저 피부색 좀 다르게 해도 되나요?
마음대로 하세요.
아싸, 그럼 하얀색으로 해야지. <laughs> 아, 난 솔직히 정해져 있어요. 아, 솔직히.
야, 저기요, 아침 해주세요.
어? 네? 아.
저는요,
네코TV!
이분을 만들겠습니다.
Time set day. 아, 망했는데. <laughs> 입체형으로 만들까요?
어떻게 만들지, 근데? 입체 만들세요. 난 입체를.
어떻게 할지 까먹었어.
제가 예전에 마크로 건축을 해서 사람 얼굴을 되게 잘 만들었었거든요.
전 되게 못 만들거든요. <laughs> 아, 까먹었다!
포로로로로.
아, 유튜브. <laughs>
안 돼요. 튕겨요.
아니에요. 괜찮아요.
그런가? 안 튕길까? 튕기면 안 되는데.
도티. 도티 얼굴이! 여기 있다.
같이 봐.
너 뭐, 아니, 도티래. 나 그거 해야지. 아니야!
아, 나도 사진 보여줘. <laughs> 아니, 마크보드 그런 거 보여줘야지.
<laughs>
왜 그런,
아, 당신이 하세요.
포토. 악플 다시게요?
왜요? <laughs>
홀롤롤롤 홀롤롤롤.
못 찾겠다.
아! 헐.
띠리리리. 없어요. 찾았다. 귀고. 유튜브 좀 볼까나. 아, 보지 마요.
그럼 정지. 그럼 나 혼자 미리 건축하지 뭐. 흥, 치사하게.
나도 그러면
탈탈탈. 야!
유튜브.
그냥 보는 거 금지할까요?
오케이요.
어? 이거 아닌데.
근데 솔직히 제가 제일 어려운 것만 했습니다. 꽃등심 vs 치드님이랑 뭐 전 이미 정해져 있죠.
그냥 바꿔야지.
아, 왜? 그런 게 어딨어요.
왜 만들다가 그분이 이분 닮지 않고 다른 분 닮았단 말이야.
안 돼. <laughs> 그런 게 어딨어. 그럼 나도 진작 바꿨지. 핫, 핫. 망했는데? 저 처음부터 망했는데요, 저기요?
네.
망했는데.
망한 건 그분 님 사정인데.
얼굴 또 까먹었어. 내가 왕팬인데.
아유, 진짜. 내 생각엔 쟤는 건축 못한다. <laughs>
아니야, 나 잘할 거야.
모자.
어? 까먹었는데?
아, 까먹었다고?
<laughs> 까먹었어.
몇 초 됐다고 벌써 까먹어. 얼굴이 너무 작아.
이거 솔직히 모르겠다. 나 건축 실력 너무 못다. 나 너무 못하는데?
아, 하얀 걸 안 꺼냈네.
솔직히.
눈을 안 할 뻔했어.
<laughs> 망했네.
왜 그래?
내가 자기 거 보고 웃음 터진 건 처음이다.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해요.
몰라요. 방꽃은 원래 못해요.
아, 뭔 소리예요?
방꽃은 건축을 못합니까?
아니야!
아, 물어봤잖아. 방꽃은 건축을 못합니까?
저 보통이에요. 근데 오늘따라 되게 안 되네요?
오늘은
그거는 즉, 라는 뜻.
내 말이.
뭐라고요? 아하, 아, 드디어 생각났다.
이건가? 아닌데, 여기 뚫려있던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뭐하지? 진짜 은근슬쩍 보고 싶은데 너무 높아. 내가 너무 높게 했나봐.
<laughs> 네가 높게 설치했다.
잉? 어? 잠깐만. 헐, 나 왜 두 칸 했지?
아, 대머리야, 지금. 아직 대머리야, 아직도.
난 아직 얼굴 형태도 안 만들었어. 띠리.
이상해. 여기 뭔가 이게 좀 나은 것 같지 않아.
저요? <laughs> 전 더 망했는데.
아, 도티님은
뭐라고요?
몰라요. 둘 다 건축, 도짬님 건축하기 힘들어요.
아니, 어떻게 그 스킨을 만드셨지? 못하겠는데? 일단 이렇게. 또 까먹었어.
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렇게
<laughs> 얼굴 또 까먹었어. 몰라요, 일단.
대충 요거였던 것 같아.
생각이 안 나. 오, 망쳤다. 띠리리리.
방꽃은 건축을 못하는 것으로 판정이 났다고 합니다.
뭔 소리야?
<laughs>
아니야. 난 잘할 거야. <laughs> 모자가 이 색이 아니 모자래. 뭐 이거 이 색이 아닌가? 모르겠다.
모자 만든다고?
아니?
야, 화면 볼 뻔했잖아. 야, 조심해, 화면.
아, 맞다. <laughs> 화면. 무서워.
아, 이거 만들기 힘드네. 근데 우리가 또 통해야 돼.
그래.
이게 또 너나벽이니까. 나 순간 너나벽이라는 거 잊고 있었어.
<laughs> 나도 그냥 건축 대결인 줄 알았어.
어, 이상하다. 머리가 너무 이상한.
아, 왜 봐!
왜 나 안 봤어?
그래, 그럼 다행이다. 아, 뭐야, <laughs> 이상해졌다.
아, 내게 더 이상할 것 같아.
몸까지 만들어야 되나요? 얼굴만 해요?
아니요. 맘대로 하세요.
얼굴만 할게요. <laughs>
아, 도대체 이 스킨을 어떻게 만드신 건가요, 도잠님?
맞아요. 사장님은 이거 안 봐. 우리 너무 인기가 없어.
인정.
나는 8명인데. 어제 내가 어떤 서버 마인크래프트 뭐지?
나 4명.
그 블록맨 서버 들어가서 저 홍보했어요.
왜요?
구독 받으려고. <laughs>
그럼 그 사람들은 100% 악플을 달 수도 있어. <laughs>
아니야, 그 사람 다 구독해줬어.
아, 진짜? 그래서 너 8명 됐어?
어.
어, 좋겠다. 나도 홍보하지 하는 김에.
<laughs> 뭔 소리야. 근데 넌 홍보할 가능성이 높아. 스킨이 귀여워가지고. 근데 너 찾기 힘들 것 같은데.
아니야, 나 네코 DIY 검색하면은 나와.
응, 그건 맞는데.
닉네임을 잘못 설정해서. 이거 아닌데.
우와, 안 돼.
이것도 아니야. 그냥 없애자. 안 돼.
죄송해요, 이분.
죄송합니다.
도자님, 이거 만약에 보신다면 진짜 터질 것 같은데?
응?
너무 못해서? 그치?
인정. 도장님 어떡해요. 저희가 너무 건축을 못하죠.
누구한테 말하는 거야?
우리 도잠님한테 말했어.
<laughs> 도잠님은 볼 리가 없어.
인정. 우리는 유명하지도 않는데 <laughs> 보는 게 신기할걸.
아니야, 난 유튜브 많이 보시는데 구독을 안 하셔.
오, 몰라. 그냥 믿어.
난 보긴 보는데 구독을 안 하셔.
네 유튜브를 도잠님이 보신다고?
헐. 아니? 아, 네, 네, 네. 미안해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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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어야!
안 봤어, 안 봤어, 안 봤어, 안 봤어, 안 봤어.
아, 진짜 이렇게 하면 다 보인단 말이야. 노란 거.
아니야, 안 봤어. 아니, 안 봤어.
안 보여?
응, 진짜 안 보여. 안 돼. 아, 부셨어!
은근슬쩍.
아, 왜?
<laughs> 뭔가 통한 것 같기도 하고 잘못 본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맞아, 뭐가 좀. 아, 죄송합니다.
대충 봤을 때는 뭔가 통한 것 같단 말이야.
맞아, 뭔가 통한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.
아, 잠들님한테 남은 시간 동안 죄송하다고 <laughs> 써야지. 죄송합니다 해야겠다.
잠들니?
아니, 도잠님.
아, 도전.
잘못 들었겠지.
잘못 들었나?
<laughs> 아니야, 안 쓸래.
몰라.
그냥 뭔가 쓰긴 좀 그렇다.
난 쓸 거야. <laughs> 너무 미안한데? 나 눈 지금 <laughs> 너무, 눈이 너무 귀여워졌어.
너무 극혐이야. 그럼 그냥 편집하겠습니다.
아니야, 편집하지. 오, 나 은근 잘 됐는데?
아, 이거 잠들님께 편지를.
뭔가 그분 같지가 않은데 되게 예뻐. 그분 같지가 않게 예뻐.
에? 예쁘면 여잔가?
아니야.
그럼 잠들님?
멋지거나 예뻐. 진짜 레알.
멋지고 예쁘다는 게
와, 나 진짜. 와, 난 역시 못해.
건축 바보.
<laughs> 뭐라고? 또, 나 다 했어.
얼른 빨리. 나도 다 했어.
진짜?
자, 이쪽 내 이름표 있는 쪽으로 와.
네. 누구부터 할까요?
하나, 둘, 셋.
잠깐만요. 바꿔, 바꿔, 바꿔.
<laughs> 너 잠들님이지. 너 잠들님이.
와!
와, 통했다. <laughs>
야, 이게 뭐야? <laughs> 뭐야?
아, 너무 조그매서 어쩔 수가 없었어.
야, 난 뭔데?
몰라.
<laughs> 난 예쁘지?
너는 살짝
은근 예쁘지, 이거?
대충 잘 만들었네. 자, 이번 1단계는 통했습니다.
제가 풀래요. 제가 이번에 제가
잠들님께 죄송하니까 이거를.
오케이.
뭐야?
망했다.
왜?
<laughs> 아이스크림, 아니, 아이스크림 대 와플.
설마 삼겹살 때. 아!
아, 진짜!
아이스크림 대 와플?
응. 이건 솔직히 안 정해져 있어.
아, 이거 둘 다 좋아하는 건데.
그 아이스크림 묻히면 와플 할까? 아니, 그런 건 안 돼.
에이, 그건 좋지. 아, 몰라. 난 와플도 좋고 아이스크림도 좋고.
아, 둘 다 좋아!
아, 어떡해. <laughs> 좋아, 결정했어, 나는.
망했어! 멈춰요. 멈췄어?
아이고, 제 동생이 왔어요.
전 남동생밖에 없어요. 아, 진짜 못 버리겠다!
나는 결정했으니까 만들을래.
나 결정했어.
나 건축 잘해.
근데 안 통할 것 같아.
인정. 이번에는 안 통할 것 같다, 얌표. <laughs> 야, 이번에도 통하면은 다음에 내가
응. 치킨 써? <laughs>
그래, 한번 맛있는 거 사줄게.
진짜?
응.
오케이, 오케이. 잘해보자.
<laughs> 근데 이걸 또 너가 <laughs> 이걸 할진 모르겠지만
<laughs> 나도 너가 이걸 할지 모르겠어.
90% 안 한다.
나 100%.